예레미야 십육 장에서 십칠 장까지 두 장은 예레미야의 열두 가지 예언집 중에서 제칠 예언에 해당합니다. 이때 시기는 여호야김 통치 시대예요. 여호야김이 주전 육백구 년에서 오백구십팔 년도에 아, 재위를 했고요. 바벨론의 제일 차 침공, 바벨론이 유다를 총 세 차례 침범합니다. 첫 번째 침범이 주전 육백오 년이에요. 주전 육백오 년에 침범해서 이때 아, 예루살렘에서 데려간 사람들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 다니엘과 그 세 친구를 제일 차 침공 때인 주전 육백오 년도에 아, 데리고 갑니다. 바벨론의 제이 차 침공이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있었어요. 이때 데리고 간 사람이 에스겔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백구십팔 년도, 즉 일 년 전에 이 차 침공이 이루어지기 직전에 오늘 십육 장과 십칠 장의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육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세 가지 상징적 금지 명령을 통해서 유다를 심판하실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십 절에서 십오 절은 유다가 심판받은 이유, 그리고 심판 이후에 회복이 있을 것을 약속하시고요. 십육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장 사 절까지는 외부 대적에 의한 선민이, 대적에 의해서 선민이 유린당하고 그들에게 굴종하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 세 가지 상징적 금지 명령을 통한 유다의 심판 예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세 가지 금지 명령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결혼 금지예요. 이 절에 보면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라. 예레미야에게 결혼을 금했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홀로 살았어요. 두 번째, 초상집을 방문하지 말라고 초상집 방문 금지 명령을 예레미야에게 내리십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 사람을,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잔치집 방문 금지 명령입니다. 너는 잔치집에 들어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팔 절이죠. 특별히 여기서 잔치집은 혼인잔치를 말하는 거예요. 신랑과 신부, 혼인잔치. 예레미야의 결혼도 금했지만 남들이 결혼하는 그 혼인집에 가서 그 잔치에 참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세 가지 금지 명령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는 이 세 가지 금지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우선 두 번째, 세 번째를 먼저 살펴보게요. 두 번째, 초상집 방문 금지 명령. 그 이유는 이제 너희가 심판을 받아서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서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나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즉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을 거예요. 없을 거라는 그 심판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장례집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초상집 방문하지 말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죽어 널브러지고 널, 널브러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장례를 누구도 치러주지 못하니까 너는 절대 초상집에 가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민족을 다 장사집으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도 장례를 치러줄 사람이 없게 할 것이다. 세 번째, 잔치집 방문 금지 명령. 이거는 결혼하는 사람이 더 이상 없을 거라는 거예요. 신랑 신부가 끊어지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네 목전 네 시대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모든 사람이 다 죽는데 무슨 결혼이 있겠어요? 장례 치러줄 사람도 없어서 시체들이 널브러져 있는데 누가 결혼을 하겠어요? 아무도 결혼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잔치집 방문하지 말라. 잔치집 방문 금지 명령을 내리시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심판이 혹독하게 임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첫 번째, 왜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결혼하는 것까지 금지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레미야가 결혼해서 아내를 두고 자식을 낳고 그랬을 땐 예레미야의 아내도 죽고 자식도 죽게 될 것인데, 그렇게 될지라도 예레미야조차도 장례를 치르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에요. 네가 결혼해서 아내를 두고 혹 자식을 낳는다 치자. 네 아내와 자식들도 죽게 될 것이다. 똑같이. 그러니 너는 아내를 두지 말고 결혼하지 말고, 결혼하지 않으면 자녀도 안 두니까 결혼 금지를, 결혼하는 것을 금지하셨던 겁니다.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그런데 예레미야야, 네가 결혼해서 아내를 두고 자식을 낳는다 치자. 네 아내와 자식도 이렇게 똑같이 될 것이다. 그러니 너는 결혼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결혼과 출산을 금지하신 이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개인적으로 선지자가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예레미야가 결혼을 해서 아내를 잃고 자녀를 잃고 그로 인해 고통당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결혼하지 말라. 이건 개인적인 예레미야 선지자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축복이에요. 두 번째는 선지자가 선지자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타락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자녀들이에요. 자녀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요?
자녀들 사랑하는 거는 똑같아요. 특별히 선교지 같은 경우 자녀들을 원주민하고 똑같이 동등하게 교육을 시키는 것이 우리 생각에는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겠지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아프리카 사람들 혹은 동남아 사람들 혹은 다른 어떤 곳에 가든지 그들 현지인과 내 자녀를 함께 같은 곳에서 교육시키기는 그 열악한 환경에서 절대 쉬운 게 아니에요. 어디 보내요? 학교를? 국제학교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제학교를 보내는데 국제학교가 한두 푼 들어요? 몇 천만 원씩 들죠. 싸게 해도 선교사 자녀라 혜택을 받아도 그 돈이 어디 있어요, 선교사들이. 그러니까 선교비 오는 걸 다 넣는 거예요. 자녀들 때문에 선교사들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돈이 없으니까. 목사는요? 아, 목사 똑같아요. 자녀들 때문에 교회 돈 손대고 자녀들 때문에 횡령하고 타락한다니까요. 저는 가끔가다 이렇게 생각해봐요. 카톨릭에서 우리 기독교가 나, 개신교가 나왔는데 신부들이 차라리 참 좋겠다. 신부들. 자녀들 때문에 타락할 이유가 없어요. 음, 그럴 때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신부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자녀들 때문에 그런 유혹을 받을 일이 없을 것이고, 자녀들 때문에 어떠한 그런 타락할 일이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결혼을 금지하셨을까요? 이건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이에요. 예레미야가 자녀를 낳았다 생각해 보세요. 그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앞서서 선지자의 사명 온전히 감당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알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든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자녀와 함께 도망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핍박이 없는 곳으로 도망갔을 수도 있잖아요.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요. 자기 목숨이요? 아니요, 자녀의 목숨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참 순교한 그 우리 선조들의 그러한 신앙을 보면 너무 대단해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죽어갈 때요, 기록에 보면은 가족이 잡히잖아요. 배도를 유도하는 거예요. 배교. 다시 말해서 예수 부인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초상이 있으면 만약 초상에다 침을 뱉으라는 거죠. 십자가 있으면 십자가 밟고 걷다 침 뱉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를 저주하라는 거죠. 부인하라는 거예요. 그럼 네 목숨 살려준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족이 잡히면은 가장을 먼저 죽이지 않아요. 자식들을 먼저 죽여요. 여러분, 부모 앞에서 자식을 먼저 죽이고 아이들의 생명을 가지고 협박한다면, 아, 그거 쉬울까요, 그게? 그 믿음 지키기가 쉬울까요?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아이들한테 이렇게 말을 했대요. 얘들아, 잠시 후에 우리 천국에서 보자. 아이, 참. 이게 순교예요. 이게 순교적, 순교하는 믿음이에요. 우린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린 그렇게 믿을 수가 있을까요? 그런데 그런 믿음이 있어야 타락하질 않아요. 그 정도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는 목회를 해도 깨끗하게 목회를 할 수가 있고요. 선교사가 돼도 거룩하게 선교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정도 믿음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목회는 아무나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선교사도 아무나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사랑하셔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혼하지 말라 금지하셨던 거고요. 사도 바울도 임박한 종말론에 입각해서 될 수 있으면 나처럼 결혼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 이 세대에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의 충만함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향한 최선의 형태로 주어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레미야가 결혼 못했다고 해서 예레미야가 나는 이제 대가 끊어졌어요 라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이었고 최선의 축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환경 가운데서도 내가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 아픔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최선이요 최고의 축복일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우린 그것으로 인해서 불평하고 원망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불평과 원망의 이면을 들여다보면은 어쩌면 이것이 나를 향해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린 그 역경과 고난의 이면 속에서 만날 수 있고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의 길이 될 것이고 그것을 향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선지자의 결혼과 출산을 금지시키신 것은 예레미야를 향한 심판이요 역경이 아니라 예레미야를 향한 하나님의 은총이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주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가 당하는 역경조차도 하나님 손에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최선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